고급져.
너무 고급지죠?
<gasps> 너무 고급진데?
네.
근데 얘 이렇게 만졌을 때도 와플이에요, 여러분. 와플 가디건인데 세리사예요. 세리사란 얘기는 네, 퀄리티 되게 부드럽고 신축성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한 번 입고 늘어나는 소재 아니란 뜻입니다. 와, 가디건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인데?
이거 하나만 입어도
음. 음, 보세요.
너무 예쁘죠?
너무 예쁜데?
음. 얘는 그냥 안에 top 입고 오픈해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.
음. 그니까요.
네.
소재 봐, 미쳤어, 소재.
안에 그 망사 같은 이너 있죠? 목폴라.
음, 음.
그런 거 입고 입으셔도 예쁘죠?
그냥 툭 떨어지게 딱 핏이 그냥 표현이 안 돼. 고급미 철철 흘립니다, 여러분. 고급미가 철철 넘칩니다. 그런 아이입니다. 어떻게 할 거야, 여러분? 요거 봐. 어, 단추 봐요.
저희가 주문이 많은 상품이어서 제가, 아, 네.
음, 많을 수밖에 없죠. 자, 퀄리티 인증했고. 와, 이거 진짜 고급집니다. 근데 뭐 말이 필요가 없어요. 어.
이거는 뭐, 그 저희가 코코라고 하잖아요.
음. 음.